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20살 여대생인데 제가 얼마 전부터 좋아하는 남자애가 있어서 얘기를 해보려고요. 그 애는 대학생이고 아주 좋은 학교 다녀요. 키도 크고 잘생긴 데다가 집안도 엄청 좋은지 옷이며 차며 다 좋은 것만 갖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시덥잖은 학교 다니고 내세울 건 외모 조금밖에 없어요. 우리가 처음 만난 건 고등학교 졸업하고 알바하면서였어요. 저는 카페에서 서빙을 하고 남친은 거기 사장 조카거든요. 저는 사장이 자기 조카 명문대 합격했단 말 듣고는 조금 역겹단 생각이 들어서 실죽거리고 있었고, 가끔씩 그 애가 가게 놀러오면 저랑 너무 비교된다 싶어서 괜히 심통 부리며 못 본 척하고 그랬어요. 사실 속으로는 엄청 마음 졸이면서 그 애랑 안 마주치길 바라며 가게에 출근하곤 했지만 그 애가 수업 마치고 집에 오면 곧장 카페로 오니까 거의 매일 보거든요. 처음엔 그 애도 저를 조금쯤 관심 있어 하며 보더라고요. 제가 학벌도 딸리고 머리는 엄청 안 좋지만 외모가 조금 반반하긴 해요. 옷도 잘 입고 화장도 제법 잘해서 차려입고 나가면 어지간한 남자들이 다가오는 건 일도 아니거든요. 몇 번은 연예인 제의도 받았을 만큼 외적으로 조금 잘난 구석이 있고 저도 그걸 자랑으로 여기고 있어요. 그래서 알바로 돈 좀 모으면 연기학원 다니려 생각도 하고 있고요. 웬만하면 매니저들 자주 다니는 카페로 일자리를 옮기는 게 낫지 않겠나 생각도 하고 있었어요. 제가 일하는 카페는 동네 아줌마들이 많이 오는 데라서 제가 아무리 이쁜들 시기와 질투만 받지 외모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알바를 관둘까 하다가 문득 생각하니 그 애 때문에 그것도 안 되겠는 거예요. 사실 이제야 말이지만 언제부턴지 그 애를 저도 모르게 좋아하고 있더라고요. 제 친구들은 그런 킹카를 왜 그냥 두냐며 얼른 잡으라고 막 난리예요. 그런데 저는 그 애랑 너무 비교가 되니까 자존심도 상하고 한편으로는 이런 동네 카페에서 속 터지게 시간 끄느니 제 미모가 하루라도 사라지기 전에 얼른 매니저들 눈에 띄는 게 낫겠다 싶어서 가게를 옮겨야 하나 마나 싶기도 하고 그래요. 더구나 그 애가 과외하고 있던 애를 카페로 데려와서 공부도 가르치고 그러는 걸 보니까 나랑 인생 자체가 너무 비교돼서 자존심도 자꾸 떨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애가 과외 수업할 땐 은근히 심통 부리고 어떨 땐 음료 서빙하러 나가기 전에 그의 컵에다가 이물질도 막 넣고 그랬어요. 그냥 제가 공부 못해서 못난 학교에 들어간 건데 그걸 갖고 왜 그러나 싶어서 스스로도 한숨이 나오지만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 애는 그저 말없이 아무것도 트집 안 잡고 제가 어떻게 굴어도 화도 안 냈어요. 그래서 제가 더 기고만장해서 못되게 굴었던 면도 있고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가르치던 애랑 사이가 수상쩍어지더라고요. 둘이서 서로 쳐다보는 눈치도 수상쩍고 한 번씩 손도 잡고 어떨 땐 볼에다 슬쩍슬쩍 뽀뽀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제가 퇴근하는데 그 애랑 그 고등학생이랑 가게 앞에서 자가용 타고 막 가려다가 저를 보더니 집까지 태워주겠다잖아요. 저는 막 싫다 그랬는데 자기들도 시내로 나간다며 자꾸 타라길래 못 이기는 척하면서 그냥 탔어요. 앞좌석엔 그 애랑 고등학생이랑 둘이 나란히 앉아서 깔깔대고 얼마나 정답던지 몰라요. 더구나 그 차도 그의 대학 입학 선물로 부모님이 큰 맘 먹고 뽑아준 엄청 좋은 차였어요. 둘이서 하는 얘기가 수능 점수 얼마가 목표다. 어디 의대나 한의대가 좋다더라. 10년 후에 유망한 직업이 뭘까 뭐 이런 얘기리니까 제가 낄 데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저는 맨날 이렇게 카페 알바나 하고 아줌마 손님들 비위 맞춰주느라 근처 편의점 가서 자질구레한 여성용품도 사다 줘야 하고 한 번씩 사장이 고함 지르면 찍소리 못하고 쭈그러들어야 하는데 둘은 아주 딴 세계에 사는 것 같았어요. 그런 애가 저 같은 것한테 어디 관심이나 두겠어요. 제가 심통 부리며 음료를 테이블에 콱 놓다가 한 번씩 음료가 그의 옷에 튀어서 얼룩이 나기도 했고 커피를 그대로 와락 쏟기도 했고 조각 케이크 같은 거 시키면 꽝꽝 얼어서 이빨도 안 들어가는 걸 갖다 주기도 했거든요. 그 애는 제가 열등감에 그런다는 걸 이미 알 거예요. 그런데도 내색 않고 가만히 있는 것만 봐도 애초에 나 같은 건 아예 상대하기 싫다는 뜻이잖아요. 그런데도 저요, 그 가게에서 나가지도 못하고 계속 있지도 못하겠어요. 사장 영감이나 아줌마 손님들 구박 생각하면 나가는 게 맞고 저의 미래를 위해 연예인 되려면 매니저들 우글거리는 카페로 가서 얼른 연예계에 데뷔하는 게 맞거든요. 그런데 그 애가 자꾸 눈에 밟혀요. 내가 못됐게 굴면 받아치면 될 일이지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에요. 결국엔 내가 도로 그 부메랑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것 같단 말이에요. 여러분, 제가 그 애한테 사랑 고백해도 되나요? 고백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 살면서 누구 좋아해 본 적도 없고 나를 좋아해 준 사람은 더더욱 없었어요. 공부를 못하며 학창시절을 겨우 보냈으니 맨날 쥐어터지는 게 일상사였고 그러다 보니 가진 자존감도 없었어요. 다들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남친 사귀기 시작하는데 저는 이런 경험 처음이라서 어떻게 시작할지도 모르겠고 혼자서 쩔쩔매는 꼴을 남한테 들키기도 싫어요. 우리 엄마는 요새 내가 이상하다며 자꾸 속마음 캐물으려 하는데 그것조차도 짜증나서 어제는 엄마랑 대판 싸웠어요. 우리 오빠나 언니는 나이차가 많아서 얘기도 안 통하고 자기들 연애 사업하느라 바쁘기도 하고 우리 엄마는 배 아파 낳은 자식인데도 나한테는 고운 소리는 안 하니까 말하기도 싫고 아빠는 제가 어릴 때 돌아가시고 안 계세요. 엄마가 작은 식당에서 우리 식구 그저 그렇게 먹고 살고 커왔어요. 이런 내막 알면 그 애도 나를 완전히 싫어하겠죠. 딱히 아주 마음 터놓고 진지하게 상담할 친구도 없어서 힘들어 죽겠어요. 주제 파악하라는 말은 듣고 싶지 않으니 삼가해 주세요. 어쩌면 그 애는 지금 과외하는 고등학생이랑 나중에 자기네 학교 선후배로 당당히 연애하겠죠. 잘난 것들끼리 잘난 척하면서 우리 같은 못난 것들을 속으로 비웃겠죠. 겉으론 내색도 안 하면서 그렇게 말이죠. 우리 아빠가 살아계실 땐 그나마 조금 살만은 했는데 싶고 아빠 안 돌아가셨으면 나도 과외라도 받아서 그런 좋은 학교 들어갈 수 있지 않았을까 싶다가도 내 머리에 그런 엄청난 대를 하면서 피식 웃음이 나와요. 어제 그 애랑 고등학생이 이야기하는 것 들으니 둘이서 여름 방학 때 며칠 놀러 가기로 계획 세우고 있더라고요. 단둘이만 다녀올 거라면서 서로 부모들 모르게 다녀올 핑계거리 만드느라 정신없고요. 이미 훌훌 떠나가는 그 애가 그날따라 더 잘생겨 보여서 아깝고 내 손에서 자꾸 멀어진다 싶으니까 눈물이 나고 그랬어요. 그래서 화장실 가서 조금 울다가 너무 속상해서 몸 아프단 핑계대고 가게 조퇴했어요. 여러분, 저 이제 어떡하면 좋을까요?